거대한 절벽 사이의 좁은 해협. 파도가 거칠고 폭풍이 몰아친다. 바다에서는 거대한 소용돌이가 일어난다. 괴물의 으르렁 거리는 소리가 멀리서 들려온다. 오디세우스가 말한다. 왼쪽에는 여섯 개의 머리가 달린 괴물 스킬라가 있고 오른쪽에는 거대한 소용돌이 카립디스가 있다. 어느 쪽으로 갈 것인가? 오디세우스는 명령한다. 스킬라 쪽으로 붙어라. 병사들은 두려움 속에 떨지만 힘껏 노를 젓기 시작한다. 카립디스, 거대한 소용돌이로 휘몰아치며 배를 빨아들이려 한다. 물기둥이 하늘로 솟구치고 배는 기울어 배전의 병사들이 매달려왔다. 오른쪽 절벽에서 여섯 개의 머리가 달린 괴물 스킬라가 번개처럼 튀어나온다. 괴물 스킬라의 머리, 육개사 병사 육 명의 머리를 하나씩 낚아채어 공중으로 날아간다. 오디세우스는 이를 악물고 조타에 집중한다. 내가 구할 수 없다. 그래도 나는 살아남아야 한다. 스킬라가 여섯 병사를 잡아먹는 동안 배는 간신히 해협을 통과한다. 오디세우스의 눈물이 맺힌다. 배가 잔잔한 바다로 나아가지만 갑판 위엔 깊은 침묵만이 남는다. 병사들은 전후의 흔적인 갑옷, 무기 등을 바라보면서 눈물을 흘린다. 희생이 있었지만 우린 살아남았다. 이 고통도 짊어지고 가야 한다.